네, 오늘은 테슬라와 중국 전기차 BYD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부분에 현대차 내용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예전에 그런 책들이 있었어요. 중국 주식 10년 동안 보유하면 100배 되고 강남 아파트 산다 이런 책이 있었는데, 약간 저도 그런 말에 현혹돼서 옛날에 그런 가치 투자죠. 삼성전자를 80년대, 90년대 샀으면 지금 200배가 됐을 거다. SK가 300배가 됐을 거다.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중국이 많이 좀 그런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6, 7년 전쯤에 이제 중국 주식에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했는데, 10년까지는 안 됐지만 한 6, 7년이 지난 지금 100배 오른 주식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거의 그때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주식들도 있고요. 왜 그랬을까요? 제가 간과했던 게 중국은 그냥 못 사는 나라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치부를 했었는데 경제를 알면 알수록 최첨단 그런 기술들이 있잖아요. 디스플레이나 반도체나 이런 몇 가지 기술들 말고는 이미 중국에 좀 많이 넘어갔더라고요. 드론 기술 같은 거나 우리나라보다 더 앞서는 기술들도 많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10배, 100배 성장하는 그런 시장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 그게 결론이었고요. 그러니까 중국 주식 10년 가지고 있으면 100배 된다 이런 거는 약간 허황된 얘기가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BYD가 테슬라한테 안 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일단 부족한 자율주행 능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테슬라는 FSD에 대한 굉장한 자신감이 있는데 BYD 같은 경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 이건 이제 불가능한 기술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거의 약간 반포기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수시장의 한계인데요. 그러니까 내수시장에서나 테슬라랑 점유율 경쟁하고 있지, 사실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 같은 그런 선진시장에서는 거의 빛을 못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있어서 테슬라와도 경쟁이 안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큰 손들의 이탈인데, 예전에 그 초창기에 삼성전자랑 버크셔가 5천억, 아, 삼성전자는 이제 5천억 정도 투자를 하고요. 버크셔 같은 경우는 워렌 버핏이 최대 주주라서 지분 10% 정도를 가지고 있었는데, 최근에 삼성전자가 이제 팔았고요. 최근도 아니고 1년 넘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워렌 버핏 같은 경우도 이제 오를 때마다 주식을 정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도 있고요. 저도 사실 BYD가 되게 좀 고마우면서도 아쉬운 주식인데, BYD가 한 네다섯 배 정도 수익을 줬기 때문에 되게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때 테슬라에 투자했으면 10배 이상의 수익이 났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습니다. 물론 분명 좋은 주식이고 중국 내에서는 좋은 주식이지만, 그리고 지금 중국 그 주식들 보면 대체로 파란불 뜰 때도 BYD는 이제 빨간불 뜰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그것처럼 이제 방어를 잘 해주지만 BYD를 사느니 테슬라를 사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현대차, 기아차를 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테슬라와의 생존 경쟁을 앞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현대차도 전기차를 잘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데 마진율이 굉장히 낮거든요. 마진율이 거의 없을 정도로. 물론 이제 타 브랜드들은 적자를 내면서 그 울며 겨자 먹기로 판매하는 기업들도 있는데 현대차는 아주 낮은 마진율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마진율을 늘리면 당연히 테슬라와의 경쟁이 안 되겠죠. 그리고 미국에서는 보조금도 많이 사라졌다고 현대차에 대해서는 그렇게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와의 생존 경쟁은 앞으로 더 치열해질 것이고 그 마진이 점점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어떻게든 마진을 늘리려면 뭔가의 다른 FSD 비슷한 그런 소프트웨어를 판매해야 되는데 사실 이런 기술도 부족하고요. 두 번째는 노조인데요. 저는 이제 예전에 기아 현대 1차 하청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화성 공장이든 어디든 이렇게 공장을 들어가 보면 파업 같은 게 연중 행사처럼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이나 명절이나 이럴 때 그러다 보니까 그 독일 3사 그런 브랜드의 생산직보다도 연봉이 더 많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물론 거기서 유럽에서의 평균 임금은 저희 나라보다 훨씬 높잖아요, 우리나라보다. 근데도 불구하고 현대차 임금이 더 비싸다라는 것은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노조가 워낙 세다 보니까 어떻게든 유리한 쪽으로 매년 흘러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조에 대한 리스크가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캐스퍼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판매로 좀 돌리려고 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거의 대부분 온라인 판매잖아요. 근데 아직도 현대차 같은 경우는 딜러 위주로 판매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노조에서 엄청 반대를 하죠. 이렇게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들의 입지가 좁아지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이런 강성 노조에 대한 그런 리스크가 있고요. 세 번째는 물적 분할인데 현대 모비스도 있잖아요. 모비스 같은 경우도 굳이 현대차랑 분리될 이유가 없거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애플이 반도체 설계하고 있으니까 애플의 반도체는 따로 상장을 시킨다. 이렇게 절대 안 하죠. 그렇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한테 대번 1위 자리 뺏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비스를 상장을 시켰고요. 그리고 자율주행 기술이 엄청 뛰어나지도 않으면서 최근에 눈치 보면서 물적 분할을 하려고 했죠. 그러다가 워낙 카카오나 이런 데가 이제 철퇴처럼 이렇게 뒤통수를 맞다 보니까, 뒤통수도 아니죠. 뒤통수를 때린 거죠, 카카오가. 그렇게 행동을 하다가 그 역풍을 맞다 보니까 현대차에서도 조금 캐갱하면서 이렇게 물적 분할을 밀었는데, 그래서 현대차가 주가 보시면은 예전에 전고점을 아직도 못 넘고 있거든요.
그렇게 잘 팔리는데도 불구하고 생산 뭐 세계 다섯 번째인데도 불구하고 예전 고점이 28만 원이었나요? 지금 20만 원 초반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왜 못 넘을까요? 이런 리스크 때문이죠. 물적 분할 하게 되면 분명히 LG화학처럼 또 떨어집니다. 주식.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살 이유가 전혀 없고요. 차라리 주주 환원을 해주는 뭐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데 투자하는 게 더 낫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해주기 때문에 뭐 보통은 애플 같은 경우는 3% 정도를 매입해서 소각시켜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00조 정도를 소각해버리니까 그냥 들고만 있어도 한 3% 정도 주식이 오릅니다. 연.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주식에 투자하시고 예, 현대기아차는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